네, 그, 어허, 나이스 패스. 아이고, 됐다. <laughs> 자, 나이스 골. 자, 중앙에서 진행할게요. 자, 괜찮아. 자, 아직 첫 쿼터입니다. 몸 푸시면 돼요. 몸 풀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네, 플레이할게요. 있어. 나이스, 잘 줬다. 자, 반대 좋고. 아, 수비 nice. Good 수비, good 수비, good 수비. 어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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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끊어갈게요. 네, 몸 푸세요. 첫 쿼터 최대한 몸 푸시면 돼요. 괜찮으세요? 네, 플레이할게요. 자, 수비 good. Nice 수비. 네, 블루입니다, 블루. 어이구, <laughs> 오렌지 진행할게요. 아, 네, 플레이할게요. 자, 좋아요. 자, 매너볼 좋습니다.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오케이, 잘 빠져나왔고. 나이스. 오케이. 자, 그대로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어이, good 슛. 잘 때렸어요. <clears throat> 어이구, 발 조심. 자, 잠시, 잠시, 잠시. 네, 플레이할게요. 오유. <laughs> 나이스 게임. 오케이, 나이스 컷. 오케이, 사이드 좋아요. 어이구. 자, 다음 아웃 되면 킵 교대하겠습니다. 다음 아웃 되면 자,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골키퍼 교대하겠습니다. 자, 다음 번호. 네, 플레이할게요.
어휴, <laughs> 어이구, 조심. 아, nice 골. <laughs> 잘 놀았어요. Nice, nice, nice. 자, 중앙에서 진행할게요. 네, 플레이할게요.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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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고, 팔 조심. 오. 자, 조심, 조심, 조심.
같이 있어.
오케이, 자, 수비 nice. 오케이, 잘 줬다. 아유, 아, 수비 good. Nice 수비, nice 수비, nice 수비. 오이, 잘 줬어. <laughs> Nice 패. 잘 봤습니다. 오케이, good. 잘 끊었고. 자, 사이드 좋고. 마무리까지. 자, nice 킥. 한 번 더. 오! <laughs> Nice 킥. 어이, nice. 자, good. 어, 뭐야. <laughs> Nice, nice. 네, 중앙에서 진행할게요. 자, 괜찮아, 괜찮아. 아직 따라할 시간 있습니다. 자, 오렌지 바로 진행할게요. 네, 플레이하겠습니다.
가야 돼.
아, 다음 아웃 되면 킵 교대할게요. 다음 아웃 되면.
자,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골키퍼 교대할게요. 다음 번호. 네, 3번. 네, 플레이할게요. <coughs>
저 언더 있다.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나이스 킵. 잘 막았어요. 자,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잘 때렸습니다. 예, 잘 내줬고, 아, 자, <laughs> nice 비, nice 비. 자, good shot. 오케이. 아유, 까비. 어휴, 어휴. 네, 오렌지 진행할게요. 오렌지. 네, 핸드볼로 진행할게요. 네, 플레이하겠습니다. 네, 네, 오렌지. Good, 반대 좋았어요. 자, good shot. 자, 잘 줬다. 머리까지. 아, 킵 잘 막는다. Nice keep.
아, 까비 까비.
자, 다음 아웃 되면 킵 교대할게요. 다음 아웃 되면. <clears throat> 자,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골키퍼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다음 번호 4번. 네, 플레이할게요.
사이드 사이드. 오케이. 네.
아, 네, 오렌지 진행할게요. 오렌지. 네, 오렌지 바로 진행할게요. 거기서. 어이구.
가운데 거치고.
어이구. Nice nice nice.
나가 나가. 오, nice.
자, 수비그. 오이.
Nice nice. 타임 타임.
어이구. 어이, 좋았다 좋았다. 자, 종료 2분 남았습니다. 쿼터 종료 2분 남았어요. 2분. 자, 바로 진행할게요. 진행할게요. 어이구. 아이고. 아, 까비. 아이고, 까비. 자, 종료 1분 남았습니다. 쿼터 종료 1분 남았어요. 1분. 오, 좋았는데. Nice. 어이, good 슛.
안돼.
어우, <laughs> nice. 자, 마지막 공격 진행할게요. 마지막 공격 아웃되면 쿼터 종료하겠습니다. 네, 쿼터 종료.